큐알 체크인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큐알 체크인 아이콘을 만들어 놓고 이 아이콘을 터치해서 바로 큐알 체크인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네이버에 큐알 체크인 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네이버를 터치합니다. 네이버 화면이 열립니다. 왼쪽 상단으로 이동해서 가로로 세 줄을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바로 아래에 닉네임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내 정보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조금 아래에 큐알 체크인을 터치합니다. 입장을 위한 큐알 체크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현재 이 화면에서 큐알 체크인 아이콘을 홈화면에 추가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더하기를 터치해도 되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홈화면에 추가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해도 되고 오른쪽 하단으로 가면 점 세 개가 있습니다. 이 메뉴를 이용해도 됩니다. 지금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더하기를 이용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더하기를 터치합니다. 화면 중앙에 다음과 같은 창이 팝업됩니다. 홈화면에 큐알 체크인 바로가기를 만들기 위해서 추가를 터치합니다. 화면 하단으로 다음과 같은 창이 팝업됩니다. 홈화면에 추가를 하기 위해서 오른쪽 하단에 추가를 터치합니다. 화면 하단으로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팝업됩니다. 큐알 체크인 바로가기 만들기가 완료되었습니다. 홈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이 추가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스마트폰 하단 가운데에 있는 홈 버튼을 터치합니다. 홈화면으로 이동하고 큐알 체크인 아이콘이 추가되었습니다. 큐알 체크인을 해야 하는 시설을 방문했을 때 큐알 체크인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바로 입장을 위한 큐알 체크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이 화면을 이용해서 큐알 체크인을 진행합니다. 네이버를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열리면 상단으로 이동해서 큐알 체크인을 터치합니다.
입장을 위한 큐알코드 화면이 표시됩니다. 아래로 이동하면 두 번 흔들어 큐알 체크인 열기가 있습니다. 기본 설정값은 지금처럼 비활성화로 되어 있습니다. 큐알 체크인을 해야 하는 기관을 방문했을 때 네이버 앱을 실행한 다음 지금처럼 큐알코드 화면을 빠르게 열고 싶으면 여기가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여기를 활성화하고 네이버 앱을 실행한 다음 스마트폰을 흔들었을 때 지금과 같은 큐알코드 화면이 빨리 열리게 됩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지금과 같은 화면이 표시되고 흔들기 감도를 설정해 보세요 라고 나옵니다. 오른쪽에 있는 설정하기를 터치합니다. 흔들어 열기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설정값으로는 세 개가 있는데 기본값은 사용 안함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흔들었을 때 큐알 체크인을 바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 메뉴를 선택해야 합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터치한 메뉴가 선택되고 아래로는 흔들어 열기 감도가 표시됩니다. 스마트폰을 어느 정도 흔들었을 때 큐알 체크인 화면이 열리는지에 대한 설정입니다. 여기에 있는 설명처럼 큰 숫자를 선택할 경우 큐알 체크인 화면을 열기 위해서는 세게 흔들어야 합니다. 원하는 감도를 숫자를 터치해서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이를 터치합니다. 감도 선택이 완료되고 흔들어 열기 설정도 완료되었습니다. 설정을 모두 완료하고 큐알 체크인을 해야 하는 시설을 방문했을 때 네이버 앱을 터치해서 먼저 화면을 열어줍니다. 네이버의 메인 화면이 열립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잡고 흔들어 줍니다. 그러면 바로 입장을 위한 큐알코드 화면이 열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큐알 체크인을 진행합니다. 네이버를 터치합니다. 네이버 화면이 열리면 왼쪽 상단에 가로로 되어 있는 세 줄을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열리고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을 터치합니다. 네이버 앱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위로 계속 올려줍니다. 화면을 계속 위로 올리다가 부가 기능이 보이고 흔들어 열기 설정이 보이면 멈춥니다. 흔들어 열기 설정의 기본값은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흔들어 열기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설정값으로는 세 개가 있는데 기본값은 사용 안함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흔들었을 때 큐알 체크인을 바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 메뉴를 선택해야 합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터치한 메뉴가 선택되고 아래로는 흔들어 열기 감도가 표시됩니다. 스마트폰을 어느 정도 흔들었을 때 큐알 체크인 화면이 열리는지에 대한 설정입니다. 여기에 있는 설명처럼 큰 숫자를 선택할 경우 큐알 체크인 화면을 열기 위해서는 세게 흔들어야 합니다. 원하는 강도의 숫자를 터치해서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이를 터치합니다. 감도가 선택되고 흔들어 열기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해서 취소 버튼을 여러 번 터치해서 현재 화면을 종료합니다. 카카오톡으로 큐알 체크인을 계속 진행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지금과 같은 화면이 표시되고 큐알코드가 표시되지 않아서 큐알 체크인을 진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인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화면이 표시됩니다. 바로 위의 내용을 확인해 보면 현재 연결된 카카오톡 전화번호로 한 달에 일 회 사용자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인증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에 일 회 사용자 인증을 또 하게 됩니다. 바로 아래를 보면 현재 연결된 카카오톡 전화번호가 표시됩니다. 전화번호를 확인하고 오른쪽에 인증 요청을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표시되고 바로 아래 부분에 시간이 표시됩니다. 이 시간은 삼 분이 주어지는데 삼 분 안에 스마트폰 메시지 앱을 통해서 온 인증번호를 확인하고 그 번호를 여기에 입력해야 합니다. 인증번호를 확인하기 위해서 화면 상단으로 이동한 다음 손가락을 대고 아래로 내려줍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되고 메시지 앱을 통해서 인증번호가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번호를 확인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도 되고 여기에서 번호가 확인이 어렵다 그러면 여기에 손가락을 두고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이 받은 메시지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인증번호를 확인해도 되고 좀 더 큰 화면에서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화면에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모아서 바깥쪽으로 벌려줍니다. 그러면 화면이 확대되기 때문에 인증번호를 확인하기가 쉬워집니다. 인증번호를 확인하고 스마트폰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한 다음 취소 버튼을 한번 터치합니다. 인증번호 입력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앞에서 확인한 인증번호를 입력하기 위해 여기를 터치합니다. 하단으로 키보드가 표시되고 키보드를 이용해서 앞에서 확인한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인증번호가 모두 입력되면 키보드에 있는 이동을 터치합니다. 입장을 위한 큐알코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래에 있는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큐알 체크인을 진행합니다. 이 큐알코드는 십오 초 동안 유효합니다. 십오 초 안에 이 큐알코드로 큐알 체크인을 진행하지 못하면 다시 한번 십오 초가 주어집니다. 두 번째로 주어진 십오 초 동안에 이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큐알 체크인을 진행하지 못하게 되면 다시 한번 세 번째로 십오 초가 또 주어집니다. 세 번째로 주어진 십오 초 동안에도 이 큐알코드로 큐알 체크인을 진행하지 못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표시됩니다. 이렇게 표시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큐알 체크인을 진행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십오 초가 또 주어지고 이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큐알 체크인을 진행합니다.